퇴직 직전이 50대잖아요.
네.
근데 우리나라 50대 가구의 이렇게 평균을 보면은 평균 총자산이 6억 1,400만 원 정도랍니다.
음. 아, 평균이.
예, 예. 뭐 서울 같은 데는 훨씬 더 많겠죠.
네. 그렇겠죠.
그런데 이제 그 중에서 우리 또 가계부채가 많이 많잖아요.
네네.
이게 1억 300 정도 되니까 빼면 5억 1,100.
아, 네.
이게 순자산 자기 자본이죠.
음.
이거 언뜻 생각하면은 50대 후반에 재산이 5억 1,100만 원 있으면 뭐 그럭저럭 먹고 사는 거 아니야?
네.
예. 그런데 문제는 5억 1,400만 원 중에서 살고 있는 집값이 4억 2,700만 원이에요.
아, 대부분.
예.
네.
남는 거는 8,400만 원이잖아요.
그러네요.
그걸로 30년, 40년 어떻게 삽니까?
음,
그래서 우리가 지금 OECD 가입국 중에서 노인 빈곤율이 뭐 40% 가까이 되고, 노인 빈곤율은 우리나라 가구를 쭉 줄을 세워가지고 딱 중위소득 그거의 절반.
네. 어,
그러니까 지금 금액으로 따지면은 197만 원 정도 미만으로 부부가 사는 그 가정의 비율이 38%로 OECD 가입국 중에서 빈곤율이 제일 높다고 그러거든요.
네.
재산이 없는 게 아니고 쓸 수 있는 돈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.
음. 모아놓은 재산은 차치하고라도 당장 쓸 돈이 있어야 돼.
모으는 재산은 오히려 일본보다 많아요.
아, 그래요.
다들 그 말하면 놀라시는데, 저기 한국은행에서 이제 재작년에 발표한 자료를 보니까 우리나라는 가구당 순자산이 44만 달러 정도 되더라고요.
어, 네. 어,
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하면 6억 한 2천만 원 정도 되는데, 일본은요 42만 달러예요.
그렇겠네요. 아,
그러니까 5억 9천만 원 정도. 우리가 일본보다요 가구당 순자산이 많아요.
어, 의외네요.
그러니까 다들 그 말하면 놀라는데, 가계자산을 분해를 해보면은 우리나라는 지금 여기 50대만 본다면 84%가 부동산, 일본은 37%가 부동산, 미국도 32%가 부동산.
네. 음, 네. 아, 어, 어,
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재산이 없는 게 아니고 재산 이꼴 부동산인데, 부동산 가격이 비싸니까 오히려 통계상으로는 일본보다 우리가 부자로 되어 있는데, 말씀대로 쓸 돈이 8,400만 원밖에 없으니까 어떻게 3, 40년을 그걸 삽니까?
아, 음.